국내 신용 등급이 triple A에서 더블 A로 하향 조정되면서 주택 모기지 이자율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국내 전체 주택융자 중 금액으로 오조 달러에 이르는 삼천백만 개의 주택을 소유한 페니맥과 프레디맥의 경우 신용 등급이 하향 조정돼 그 여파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. 페니맥과 프레디맥은 은행의 주택융자 상품을 구입해 다양한 금융상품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판매 시스템은 주택 구입자의 크레딧 점수 칠백이십 점 이상은 연 이자율 육 퍼센트의 금융상품으로 판매하고 있고 육백팔십 점은 칠 퍼센트, 육백오십 점 이하는 구 퍼센트의 이자율을 지급하는 투기적인 성향이 강한 헤지펀드나 은퇴연금을 준비하는 투자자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신용등급 하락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돼 두 기관은 금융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이자율을 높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높아진 이자율은 은행에서 소비자에게 전가될 우려가 높습니다.
은행들도 이제 좋은 그 론을 가지고 가서 이제 다시 resale하고 뭐 이래야지 돌아가는 거니까. 그래서 은행에서도 이제 조만간에 좋은 플랜이 나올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듣고 있는데 언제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모르지만 아무튼 은행도 지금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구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
현재 LA 한인타운의 부동산 시장을 보면 오십 년 만에 최저치의 주택융자 이자율을 보이고 있어 크레딧 점수와 현금 유동성을 고려해 최저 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최고 오 점 이오의 이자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선 크레딧 점수 칠백사십 점 이상의 다운 페이가 기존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습니다. 페니맥과 프레디맥은 은행으로부터 구입한 주택 모기지의 가이드라인을 더 까다롭게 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어떤 까다로운 그 가이드라인을 더 제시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융자가 조금 더 힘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주택마켓의 위축으로 어, 나타나는 현상이 보여지겠죠.
부동산 전문가들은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상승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지만 그 폭은 크지 않을 것이란 판단입니다. 이자율보다 경기 불황으로 높은 실업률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더 큰 문제라고 말합니다.
단기적으로는 이자율이 상승되겠지만 워낙 이자율이 현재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, 이 이자율이 조금 올라간다 그래서 아, 일시적으로 혼란스러운 점은 있겠지만 이런 이자율이 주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그 높은 실업률이라든지 혹은 아, 주택시장 같은 거 이런 것이 앞으로 그것을 얼마만큼 빨리 시간 내에 해결할 수 있냐가 관건이라고 보여집니다.
오늘 발표된 케이시 쉴러 지수에 따르면 최근 경제의 잇따른 악재로 주택가격은 앞으로 일 년 더 떨어진 후 서서히 상승해 올해 일 분기 수준으로 회복되려면 최소한 이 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 부동산 시장에 계속된 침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LA eighteen primenews 김경일입니다.